안녕하세요. 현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포천시 신북면 상성북리의 공장을 소개합니다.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신북 IC에서 1.5km 정도, 2차선 도로에서 700여 미터 정도 거리에 있어 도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대지면적 1370평인데 오늘은 3500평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3500평이고요. 워낙 대지가 넓다 보니 마당의 작업 공간이 어떤 건물에서도 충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반 철골 구조로 지붕은 패널이며 높이는 6.3m에서 9.5m입니다. 건물은 7개 동으로 건축 면적은 1393평입니다. 2003년부터 2019년까지 순차적으로 준공되었으며 가설 건축물은 약 200평 정도이며 동력은 600kW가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임대 중이며 보증금 1억 7천만 원에 차임은 1,800만 원입니다. 가격은 평당 250만 원으로 매매 가격은 87억 5천만 원입니다. 매물의 위치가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와 2차선 도로에 근접하여 있어 물류 소송이 가능한 제조 공장이나 물류창고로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대지면적 1370평과 3500평 합해서 4870평입니다. 왼쪽의 1370평과 오른쪽 3500평 일괄 매수도 가능합니다. 영상에 소개하지 못한 물건도 많으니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포천 현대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